안녕하세요. 출근 준비를 하고 오늘도 출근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보건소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아이씨티를 활용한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으로 지역 주민의 건강 수준 향상이 목적입니다. 앱을 설치 후 건강 데이터 입력을 바탕으로 보건소 전문가들의 집중 상담을 통한 생활습관 개선과 자가 건강관리 능력 향상이 주요 목표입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면역력 향상에도 아주 중요한 사업이죠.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초기 검진 시 건강 위험 요인을 발견하고 선정된 대상자에게 기기 대여를 제공합니다. 참여자는 어플에 식사, 운동일기, 자가 건강관리를 입력해요. 입력된 데이터를 보건소 전문가가 분야별 집중 상담을 입력하고 참여자에게 전송하며 이십사 주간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지요. 참여 기준을 알아볼게요. 해당 구의 거주자 혹은 직장인, 만성질환으로 이환되지 않은 성인, 스마트폰 소지 및 기능 숙달자, 초기 검진 시 질환 판정 수치 이하의 군인이 참여할 수 있어요. 전국 모든 보건소가 시행 중인 사업은 아니니 꼭 관할 보건소에 문의 후 참여해주세요. 제가 맡은 코디네이터 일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업 홍보 및 모집, 검진 준비와 서비스 일정 관리를 합니다. 또 참여자에게 서비스 안내를 하고요. 디바이스 배포, 수거 등 제공 내역을 관리합니다. 참여율을 높이기 위한 미션 제공과 건강 콘텐츠를 제공하고 사업 수행 실적 작성 및 관리를 합니다. 종합적으로 대상자 발굴부터 종료까지 제공하는 서비스를 전반적으로 관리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한답니다. 퇴근 후 간단히 정리를 하고 운동을 하러 나왔어요. 오늘은 운동장으로 가볼게요. 바람이 시원해서 운동하기 좋아요. 업무가 힘들어도 재밌고 특히 화목한 분위기의 사상구 보건소 직원분들과 즐겁게 근무를 하고 있어요.
건강을 유지, 증진하는 좋은 취지의 사업에 참여할 수 있어 기쁩니다. 오래 정착된 생활 습관을 개선하긴 쉽지 않으실 텐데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을 보면서 책임감도 강해지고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드리려 열심히 공부하면서 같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덕분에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의 따뜻한 격려나 힘들지 않으시냐며 도리어 저를 걱정해주시는 분들의 따뜻한 응원에 보람을 느끼며 근무하고 있습니다. 간혹 시스템이나 기기 문제가 발생할 때 최대한 신속하게 해결해 드리려고 하지만 기다림에 지쳐 날카로워진 대상자분의 민원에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경우가 있어요. 또한 서비스 참여율이 저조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어떻게 하면 참여를 독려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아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보건소 모바일 헬스케어 코디네이터 업무를 맡게 될 분들은 많은 분들이 헬스케어 사업을 알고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홍보 방법을 구상하고 적극적으로 홍보해주세요. 이십사 주 서비스 기간 동안 대상자가 건강한 생활습관을 형성하고 종료 후에도 유지될 수 있도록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주세요. 아무래도 많은 참여자를 관리하다 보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자신의 멘탈도 케어해주세요. 오늘도 출근합니다. 공모전 또한 저희 모바일 헬스케어 참여자분들께 전해드릴 정보를 찾으며 알게 되었어요. 영상 제작에 경험이 없어 참여를 망설이기도 했지만 이 계기로 많은 분들에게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과 코디네이터의 업무를 알려드리고 저 역시 참여자분들과 함께 올바른 식습관과 신체활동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더욱 좋지 않을까 생각하여 용기를 내었습니다. 덕분에 영상 제작 공부도 해보고 공모전에 도전도 하는 뜻깊은 경험이었어요. 많이 미흡하지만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